むせた。
<laughs> 컬럭컬럭. <laughs> 연출 진짜.
てめえに用はねえが切られてえなら切ってやるぞ。剣を振れるのか。
아, 제발. 아, 저거. 아, 나, 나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
おめえみてえな流浪人は目障りなんだ。
우와, 저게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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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야? 어, 아이. 자. 딱. 와, 씨. 어, 뭐야, 이거는? 왜 얘네가 더 와? 우와, 저게 뭐야? 어? 저게 무슨. 아, 잡아, 잡아. 나 이거 양, 이도류로 바꿔야겠다. 딱! 왕! 오, 근데 아까 무기 갖고 싶다.
酒 どころの親父は知ってそうだな。白地の五郎。
나도 써보.